그리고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라고 하는 말을 그냥 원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어떻게 됐냐면 그 안에서, 그의 영혼 안에서 내가 기뻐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의 그 심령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을 알고 그 일을 행하는 거예요. 성경에 그런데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도 하나님이 이런 방식으로 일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게 하나님의 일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길은 뭐냐면, 하나님의 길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일을 주님이 택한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의 심령에 기쁨이 생겨요. 그 일을 하려고 하는. 기쁨이란 말은 기꺼이 하려고 하는 그런 동기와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 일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는데 나는 엄청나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위한, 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대상을 향한 깊은 뜻이 우리에게 차오르기 시작하면 이것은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나를 위한 야망과 내가 이루고자 하는 소망으로 내가 가득 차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꿈과 하나님의 마음을 좀 분별해야 돼요. 꿈과 야망을 분별해야 돼요. 꿈은 그런 메시지 많잖아요. 요셉처럼 하나님을 위한 꿈을 꾸라는 메시지가 많습니다. 청소년들 향한 메시지에도 요셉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꿈을 꿔라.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떤 집회에서 청년 때 그 메시지를 듣다가 가만히 생각했어요. 꾸고 싶어서 꾸나? 그랬어요, 속으로. 요셉이 꾼 꿈은 자신이 생각한 아이디어가 아니잖아요. 요셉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하나님께 꿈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마귀는 뭐라고 조롱했습니까? 형들의 입을 통해서 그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였잖아요. 형들의 입을 통해 이 요셉을 죽이는데 던지고 그리고 팔아넘기면서 그게 네가 꾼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였어요. 그러나 정확히는 실은 요셉이 꾼 게 아니라 요셉에게 꿈이 온 것이죠. 사실은 우리는 젊은 세대가 위대한 꿈을 갖도록 기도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젊은 세대가 하나님의 위대한 꿈을 받도록 기도해야 돼요. 꿈은 우리가 꾸는 게 아니라 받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일인 것이죠. 그러나 실은 성경은 반대로 말해요. 그것이 나약한 모습이 아니라 수동적이 되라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을 향한 최고의 목적과 계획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내가 받았을 때는 세상의 어느 누구가 자신의 야망을 위해서 쏟아붓는 그 에너지와 열정보다 우리는 더 많이 그렇게 쏟아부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야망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